그 신령한 언어에 대해서 궁금하고요. 그 때로는 좀 이렇게 비호감적이라고 할까요? 그런 생각도 들 때도 있거든요. 그리고 이런 걸 또 어떻게 받아들여야 되는지.
신령한 언어.
네.
예, 신령한 언어. 예, 좋아요. 그게 이제 신령한, 요즘 이제, 요즘 성경은 이제 신령한 언어라고 말을 하는데, 이상한 언어죠. 이상한, 이상한 언어. 우리 천주교에서는 심령 기도라고 말을 하고요. 개신교에서는 방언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근데 방언이라는 말은 지방 사투리라는 말이에요. 근데 이게 지방 사투리는 아니고 이상한 언어입니다. 이제 정확하게 말하자면, 그래서 우리는 그것을, 우리 천주교에서는 그것을 심령 기도라고 말을 하는데, 이제 성경에 보면 두 가지로 우리가 볼 수 있어요. 이상한 언어로 예언을 하는 사람이 있고요. 이상한 언어로 기도를 하는 사람이 있어요. 근데 지금 자매님이 말하시는 것은 이상한 언어의 기도입니다. 기도. 그 이상한 언어의 기도에 대한 성서적 근거는 어 이제 로마서에 나와 있는 거예요. 로마서 팔 장 보면은 성령께서는 우리가 어떻게 기도해야 될지 모르는 우리를 보시고 깊이 탄식하시면서 우리를 대신해서 기도해 주십니다. 그런데 우리를 대신해 주시는 그 성령의 기도를 하느님께서는 뭐 같은 분이니까 너무나 잘 아시고 잘 알아들으시고 그 기도를 들어주십니다. 이제 성경에 그렇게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이상한 언어로 기도를 하고자 하는 사람들이 많이 생겨나고, 특히 이 심령 기도는 이제 천구백육십칠 년도 미국에서 시작된 이 Charismatic Renewal이라고 하는 은사쇄신 운동, 우리나라에서는 성령 운동이라고 하나요? 뭐 그 운동이 세계적으로 전개되면서 이 이상한 언어의 기도가 우리 천주교회 안에도 어 이제 붐을 일으키고 많은 사람들이 하게 되었습니다. 근데 이상한 언어의 기도가 이제 사람들이 그 그런 이상한 언어의 기도를 통해서 어 많은 뭐 은혜도 받고 그 어 이상한 언어의 기도가 굉장히 큰 힘이 있다라고 이제 말을 하는데, 성령께서 나를 대신해 주시는, 나를 대신해서 해주시는 기도이니까 내가 하는 것보다는 훨씬 더, 어, 뭐 좋은 내용과 더 어떤 많은 어떤 것들이 포함되어 있겠죠. 그런데 그거 못하는 분들이 대부분이란 말이죠. 그러니까 그렇게 이상한 언어의 기도를 하는 것을 보면서 좀 이상한 언어니까 이상하게 들리는 거예요. 그 저는 이상한 언어니까 이상하게 들리고 이상하게 보이는 거는 당연하다고 봐요. 왜 이상한 언어니까. 예? 우리가 쓰는 지구상에서 쓰는 언어가 아니거든요. 그런데 이제 그 이상한 언어가 무슨 내용인지 알아듣는다라고 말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건 아니에요. 여러분, 이상한 언어를 저게 무슨 내용인지를 내가 알아들었다라고 말하는 사람은 이상한 사람입니다. 이상한 언어는 알아들을 수 없어요. 그냥 하는 거예요. 제가 이상한 언어를 기도해요. 그런데 그 이상한 언어를 기도할 때 제가 어떤 그 간구하는 마음, 어떤 내가 원하고 청하고자 하는, 내가 바라는 내 마음의 그 내용이 있을 거 아니에요? 물론 그런 내용도 들어가겠죠. 상식적으로 생각하면 이상한 언어의 기도, 기도하는 거니까 내가 원하고 청하는 어떤 그런 바람이나 이런 내용들이 반드시 그 안에 포함되어 있을 거라고 저는 봐요. 그러나 그것만이 아니라 내가 미처 생각지 못하고 깨닫지 못하는 그런 내용도 성령께서는 대신해서 하나님께 기도해 주신다. 그러니까 기도라고 하는 차원에서 생각한다면 그냥 기도해요. 기도. 그러니까 그거 못한다고 이상하게 생각할 필요 없고요. 자격지심을 느낄 필요도 없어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잘 못합니다. 그런데 이상한 언어를 이제 하는 분들 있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성경 세미나를 받고 거기서 이제 가르쳐 주는 대로 시작해서 계속해서 이상한 언어의 기도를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어, 저, 저도 이상한 언어의 기도해요. 그런데 그 기도가 사실은 여러 가지 큰 어떤 그 힘과 효과를 가져오기도 해요. 그 중에 저는 제가 경험한 것 중에는 특별히 이 구마, 악의 세력을 물리치기 위해서 어, 이상한 언어의 기도로 기도할 때는 굉장히 큰 힘이 있어요. 악을 물리칠 때 굉장히 큰 힘이 있어요. 또 개인적으로 깊이 묵상할 때 그 이상한 언어로 기도하면 좀 깊이 들어갈 수도 있어요. 또 한 가지는 성경에 보면 늘 기도하라 그러잖아요. 늘, 어? 데살로니가전서에 늘 기도하라고.
근데 우리가 어떻게 늘 기도하느냐? 우리가 사실은 소리내서 이성으로 기도를 하면요, 그 내용이 잘 준비가 되었다 그래도요, 오 분 지나면 반복하기 시작해요. 그렇게 오래 못 가요, 절대로. 그런데 이상한 언어의 기도는 끊임없이 계속할 수 있거든요. 그냥 걸으면서도, 뭐 그냥 버스 안에서도, 차 안에서도, 운전하면서도, 뭐 아무 때나 할 수 있어요. 소리를 안 내고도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늘 기도하는 데에는 이 이상한 언어의 기도가 굉장히 방법적으로 도움이 됩니다. 그런데 그게 이상하게 보이고 좀 그러면 안 해도 그만이고 또 내가 못해도 괜찮아요. 이상하게 생각할 것이 없습니다. 이상하게 보이는 건 사실이에요. 그러니까 그렇게 안 해서도 된다. 그 말씀을 드립니다. 예.
선생님, 저는 새벽 네 시에 이제 그 깊은 기도를 매일 하는데 선생님께서 맨날 뭘 달라고 청하는 기도만 제발 하지 말고 이제는 그 그분의 말씀을 좀 잘 경청해서 잘 들으라고. 그래서 이제 들으, 듣고 뭘 이제 내리시는 말씀이 있으시면 이렇게 메모도 하라 그랬는데 제가 이제 쭉 하면서 어떤 생각이 드냐면은 이게 혹시 하느님의 말씀이 아니고 내 생각인 거 아니야? 뭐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있어요. 그래서 그 내리시는 말씀인지 아니면 내 생각인지는 그건 어떻게 알 수가 있을까요?
아, 굉장히 중요한 질문이에요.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시간을 제가 가지라고 어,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어떤 분들은 소리로 듣는 줄 알고 그냥 소리를 기다리는데 안 들린대. 안 들리지. 소리가 들리나? 그런 소리가 아니거든요. 내 안에서의 울림, 생각, 느낌, 내가 알아들을 수 있는, 하나님께서는 내가 알아들을 수 있는 방법으로 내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그런 것들이 내 생각 속에서, 내 울림 속에서, 내 안에서 나오는 어떤 그런 내용들이기 때문에 혹시 이것이 내 생각이 아닌가라는 이제 생각을 하게 돼요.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그것이 잘 식별이 안 되니까 주님의 말씀을 듣고도 실천을 못하는 거야. 안 하는 거야. 그래서 제가 그 식별의 방법을 간단하게 말씀드리면요, 제가 그것을 내 안에 어떤 생각이나 느낌이 있다면 그걸 적으라고 하는 이유는 조금 있으면 또 금방 잊어버려. 조금 다른 생각하다 보면 금방 그거 잊어버려요. 정확하게. 그런 생각이 날 때 바로 적으라 이거예요. 적으라. 적고 다 적고 난 다음에 이제 식별해야 돼요. 자, 내가 이 내용을 지금 뭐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는데 이 내용을 실천했을 때, 이걸 내가 그대로 했을 때 어떤 결과가 올지를 한번 상상해 봐야 되는 거예요. 근데 그 내용 중에는 내가 실천을 하는 것이 아니라 이런 내용도 있어요. 그분이 나를 위로해 주시는 말씀도 있어요. 근데 그거는 실천이 가능한 것이 아니죠. 문제는 그 위로해 주시는 말씀은 아, 위로의 말씀이구나 라고 들으면 돼, 그냥. 그런데 문제는 아, 이것은 내가 구체적으로 실천을 해 봐야 되겠는데, 아, 예를 든다면 내가 지금 이렇게 기도를 하고 있는데 어느 날 조금 더 시간을 조금 더 좀 정기적으로 정해서 자주 나하고 좀 만나자, 좀 기도 좀 많이 했으면 좋겠다, 어? 또 아니면 음? 어떤 사람을 위해서 좀 뭔가 아, 좀 도와주면 좋겠다, 뭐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 내용을 실천 만약에 내가 했다면, 가상으로 실천했을 때 어떤 결과가 올지를 한번 상상해 보는 거예요. 어떤 결과가 올까? 내가 기도를 열심히 한다면, 내 지금 생각대로 기도를 좀 더 더 열심히 하고 좀 정해진 시간 안에 더 열심히 기도하고, 또 아니면 내가 뭐 어떤 사람을 위해서 좀 누구 도와주고 그런다면 어떤 결과가 생길까? 근데 그 결과를 놓고 생각해 보면 이게 하느님께서 기뻐하실까 기뻐하시지 않을까를 생각해 봐야 되는 거예요. 그 결과가 하느님께서 내가 열심히 기도하는 거 하느님께서 기뻐하실까 안 하실까? 당연히 기뻐하죠. 내가 누구 누구누구 도와주라는데 그 도와주면 하느님께서 기뻐하실까요 안 하실까요? 당연히 기뻐하시죠. 하느님께서 기뻐하시는 결과를 가지고 온다면 당연히 하느님께서 지금 나에게 그렇게 하라고 말씀하시는 하느님의 말씀이라는 거예요. 하느님만 기뻐하시느냐, 아니면 그렇게 했을 때 나도 좋은 결과를 가져오느냐. 나도 기쁘잖아요. 내가 더 열심히 살면 나도 기쁠 거 아니에요. 당연히 그건 하느님의 말씀이에요. 그런데 그런 생각이 들고 그런 말씀이 내게 주어지는데도 하나님 말씀일까? 아닐까? 아니, 내 생각일지 몰라. 그래, 실천들을 안 해요. 그냥 지나가. 그래놓고는 주님 제게 말씀을 좀 주십시오. 아니, 어저께 준 말도 안 하면서 어저께 내가 얘기했는데 지난번에 내가 며칠 그냥 일주일째 한 달 내 계속 지금 같은 얘기를 했는데도 안 했는데 안 하는데 자꾸 무슨 얘기 달라는 거야.
새로운 얘기를 주실 수가 없죠. 내가 그거 하질 않았는데? 그죠? 그러니까 자꾸 새로운 말씀을 달라고 하지 말고 내가 주신 말씀을 실천을 했느냐, 하나님의 말씀을 실천을 했느냐 아니냐를 생각해 봐야 돼요. 그런데 경우에 따라서 내가 이렇게 그 어떤 내용을 가지고 실천했는데 결과적으로 하느님께서는 기뻐하시는 결과가 아니야. 그런 결과가 올 수 있어요? 나는 좋은데, 나는 그렇게 하면 참 좋아. 그런데 나는 만족하는데 하느님께서는 기뻐하시지 않아. 그러면 그거는 뭐예요? 내 생각이야, 그거는. 그건 내 생각이에요. 가령 예를 들어서 정말 열심히 기도를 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갑자기 아이 너무 열심히 기도하지 말고 그냥 적당히 그냥 건강 상태 생각해서 적당히 해야지. 하나님께서 기뻐하실까? 안 하잖아요. 나는 그렇게 하는 게 좋아. 어? 나는 그렇게 하는 게 편하고 좋아. 근데 하나님께서 기뻐하시지 않잖아요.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 아주 제가 그 식별의 기준을 아주 간단하게 말하지만 내가 어떤 말씀이 들렸을 때, 마음속에서 울렸을 때, 어떤 생각이 됐을 때 그것을 실천해보고 어떤 결과가 올까를 상상해보고 그 결과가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기뻐하시는 결과를 가져오고 나도 좋아야 돼. 그런데 하나님께서 보시기에는 기뻐하시는 결과를 가지고 오는데 나는 그게 힘들어서 하기 싫어. 그러면 그게 뭘까? 그것도 하나님의 뜻이에요. 그것도 하나님의 말씀이야. 그러니까 기준, 기준이 그거야.
그 대답을 하고 싶었어.
나는 싫어. 아유, 힘들어. 아유, 내가 그 미워하는 사람을 왜 용서해줘? 내가 절대,
맞아. 음, 음.
절대 하고 싶지 않아. 그런데 하나님이 용서해 주래. 그, 그 결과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결과인데 나는 그거 싫단 말이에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결과인데 나는 그냥 이거 정말 힘들어서 하고 싶지 않아. 뭐가 또 하려니까 나도 그냥 고통스럽고 뭐, 어, 뭐, 그래. 그래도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기뻐하시는 결과를 가지고 온다면 그거는 하나님의 말씀이다. 그건 반드시 실천해야 된다.
아멘.
아시겠어요?
아멘.
간단하잖아. 그 식별하는 방법이요. 간단한 겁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은 실천도 안 하고 그냥 맨날 새로운 말씀을 달라고 그러고 뭐 소리나 기다리고 있고, 그거 아니에요. 그렇게 해서 좋은 관계를 맺고 친해지고, 그러니까 친해지려면 상대 말을 잘 들어야 내가 그분 마음에 들 거 아니에요? 그죠? 그분 마음에 들어야 친해질 거 아니야? 그분 마음에 들려면 그가 원하는, 상대가 원하는 것을 내가 자꾸 해야죠. 그가.
그러면 친해지잖아요. 그렇게 하다 보면, 그렇게 하다 보면 어떻게 되느냐? 그분이 원하는 대로 내가 하게 되는 것이고, 그분이 원하는 삶을 내가 계속 그렇게 실천하다 보면 어떤 결과가 오느냐? 나도 모르게 내가 그분 닮아가요. 그 생각을 갖게 돼. 그렇게 하게 되니까 그 뭐 행동도 닮게 돼. 그 결국은 그렇게 친해지면 닮게 된다는 겁니다. 이, 이 이야기를 제가 그렇게 하는데도 불구하고 기도하라 그러면 그냥 처음부터 끝까지 내가 뭘 해야 되고 달라고만 하고 언제 친해져? 친해지면요 달라고 할 필요가 없어요. 그냥 알아서 다 주신다니까. 알아서 다 주세요, 여러분. 그렇게 친해지기 위한 시간을 좀 가졌으면 좋겠다. 식별하는 방법 알아들으셨죠?
네.